자금 추적을 피하고 세탁을 하는 용도로 쓰이는 이른바 대포통장 만들기가 까다로워지면서 가상계좌가 새로운 범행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습니다. 일회용 가상계좌 육만 사천여 개를 범죄 조직에 판 일당이 붙잡혔는데 이 계좌를 통해 무려 일조 육천억 원이 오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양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찰이 고급 스포츠카 트렁크 내부를 수색합니다. 가방을 열자 핸드폰과 현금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한번 열어보세요.
일회용 가상계좌를 만들어 보이스피싱이나 인터넷 도박 등 천이백여 개의 범죄 조직에 팔아넘긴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가상계좌 생성 권한을 얻기 위해 유령 쇼핑몰을 차린 뒤 결제 대행사, 즉 피지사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가상계좌를 만들 수 있는 권한, 이것을 피지사에 결제대행 서비스를 하는 그 회사에서 쉽게 이제 획득을 했고요. 가상계좌를 생성하고 하는데 거의 제한이 없었어요.
가상계좌가 대포통장과 달리 문제의 가상계좌가 정지돼도 모계좌는 정지되지 않아 또 다른 가상계좌를 무한히 유통할 수 있다는 점을 악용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지난해 삼월까지 육만 사천 개의 가상계좌를 팔았는데 이 계좌를 통해 오간 돈이 일조 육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들은 자금 세탁 대가로 거래 금액의 일 퍼센트인 백육십억 원을 챙겼습니다. 경찰은 전국의 조직폭력배들을 포함한 스물세 명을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혐의 등으로 입건했고 이 중 주요 가담자 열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자금 추적 세탁 용도로 사용돼온 대포통장 발급이 까다로워지면서 가상계좌가 새로운 범행수단으로 이용되고 있는 상황. 경찰은 스포츠카와 현금 등 범죄 수익금 십삼억 원을 몰수 보전하는 한편 가상계좌 생성 시 감독 강화와 등록된 모계좌 일부를 제재하는 등 규제가 필요하다고 보고 금융당국에 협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TJB 양정진입니다.